농촌 일손 돕기!
프로젝트
품앗이!
품앗이.
농촌을 돕시다.
으시고 해봅시다.
농촌 노인을 돕시다.
에이.
힘든 농촌을 도와줍시다.
그렇습니다.
와, 심어, 심어, 심어.
아우, 지금 형, 저 뭐하고 있는지 아시죠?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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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뭐, 뭐 할 것 같아, 지금?
어?
뭐 심기?
모심기.
뭐 심기?
옆에 봐봐.
뭐, 뭐.
끝났어, 모심기. 끝났어, 끝났어. 정신 차려.
와, 다 끝났네.
자, 정신 차리고. 자, 제가 강남 <laughs> 신촌에 온 줄 알았는데 광산구 신촌에 왔네요. 어, 신촌동.
오, 이 광산구에도 신촌이 있네.
어, 신촌 하면 생각나는 거 있잖아.
예.
신촌 브루스. 어?
아우.
바바바바바 바바바바바 바바바바바바바바바 바바바바바바 바바바바 제자로 가.
어,
자, 이런 브루스
어, 창피해, 씨.
할 게 없어 그래.
<laughs>
<laughs> 자, 아무튼 뭐 어, 신촌동에 오니까요, 우리가 항상 농촌으로 이렇게 떠났잖아요. 뭐 영광, 보성, 뭐 화순, 제가 안 간 데가 없는데 오늘은 광주야. 이게 오라는데 이 촬영지가 광주라는 거야. 나 왜 광주를 가냐? 시내래. 근데 이 시내 속에, 도심 속에 이런 시골이 있는지 몰랐어.
아우, 저도 깜짝 놀랐어.
아, 예.
예. 아, 이게 딱 중심지에 어떻게 보면, 어, 우리 시내, 이게 광주 시내 중심지에 논하고 밭이 있고 비닐하우스가 있다는 거 아니야.
그렇지. 음. 와, 비닐하우스 쭉 주변에 어마어마합니다.
예. 음. 아, 아, 저는 여기가 원래 그, 저기 뭐 이렇게 뭐 그 공장들도 많고 아파트 좀 많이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이런 곳에, 아, 저기 뭐, 와.
어마무시합니다. 어. 음. 아, 근데 새가 뭐, 새가 있어.
저, 저기, 저기 뭐야, 저거는 기러기인데?
어.
아닌가?
기러기, 아니, 아니야.
학이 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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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
갈매기, 갈매기. 갈매기 아닌가? 딱따구리?
말도 안 되는 소리. <laughs>
딱따구리인가? 뭐지? 자, 아무튼 뭐, 어.
그만큼 청정지역이다 이거지.
아니, 그렇게 이야기도 안 잡아주시네.
예.
어?
<laughs>
오늘 뭐, 촬영하자는 거예요? 말자는 거예요? 어? 잡아줘야 될 거 아니야? 자,
형, 그나저나 이곳은, 아, 얼마나 이게 가뭄이 심하면 세상에 여기는 물이 없네, 물이 없어.
어. 그래요. 지금 뭐, 어, 가뭄 때문에 너무 많이 힘들어 하십니다.
예. 지금 현재 그 중부지방은 날랐잖아, 지금.
음, 음.
소양강 댐이 지금 바닥에 들어있잖아.
그렇지. 지금 저 장마전선이 유월 달에 와야 되는데, 북상을 해줘야 되는데, 올라오지 않고 있어요.
음.
그래서 칠월 말이나 팔월경에 온다는 그런 소, 이제 소식이 있었어요. 아, 정말 안타깝습니다. 그러나 좀 더 이제 아직 날씨의 변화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조금 빨리 와서 우리 농촌에 단비를 확 내려줘야 돼요. 예.
가장 지금 심각한 데가 어디냐면 지금 중부지방이거든요.
음.
중부지방이 지금 특히나 이제 그 소양강 댐이 바닥을 드러냈으니까 소양강 처녀도 말이지 떠났다고 하잖아.
음. 음. <laughs> 어디를 떠났어?
어?
어디를?
물이 없어서 떠났대.
메, 메르스 때문에 떠난 거지, 소양강 처녀는. 메르스 때문에 지금 사람이 없는 곳으로 떠나가고 있어요. 그것도 문제야. 지금 메르스 때문에 이 경제가 지금 위태로울 정도예요, 지금. 어? 그래서 이제, 아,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지만, 어, 우리는 농촌을, 어, 또 일손을 도와야 되는 그런 사수를 하는 그런 임무를 띠고 있는데,
이놈의 메르스 때문에 정말 오늘 제가 방송하는데 섭외가 안 돼가지고 힘든 줄 알았어요, 정말.
그렇습니다. 예, 맞습니다.
가수분들부터 해서 봉사 우리 활동하신 분들.
우리, 음, 정말 좀 많은 걱정거리들이 있는데 빨리 해소되기를 바라면서, 어, 저희는 이제 오늘 또 미션 수행을 해야 되잖아요.
예.
요리를 만들어서 열심히 일하시는, 그리고 땀을 일하시는 우리 어르신들께 또 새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새참 만들어 가볼까? 범범범범범 범범범 범범범범범범.
자, 그럼 이제 어, 세차 만들러.
됐어, 됐어. 아이고, 그래. 됐어, 됐어, 됐어.
됐어요?
땀을, 땀은 테레비 홍게로 겁나 말라버렸더만, 진짜.
예. 어, 가뭄이 이렇게 지금 뭐 물이 없어서 난리시잖아요.
아이, 그러지. 여기는 지금 참말로 이거지.
응. 아, 저 이 비가 빨리 와야 되는데.
예, 칠월 초가 오거든 꼭.
음.
그랬는데 유월 말이라고 온 게로 앞으로도 한 달 더 남았지.
네.
그런 게는 또 아주 큰 문제.
근데 아버님, 여기가 저희가 이제 뭐 도시 가까운 데 근처에 있어 쭉 둘러보니까 다 도시고 여기만 그냥 딱 그냥 알바키식으로 이렇게.
촌이지. 근데 여기 게 시청이 여가 있잖아요.
그렇죠. 옆에 또 시청도 있고.
여기가 지금 농촌은 이렇게 있는데 이제 우리 후세들은 좋게 저가냐 되지.
어.
우리 후세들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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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 수고. 자, 그럼 아버님, 저 새참 재료를 구하러 가야 되는데 열심히 하시고요. 좀 이따 뵐게요. 예, 예.
이야, 아, 아, 없네, 없어. 아무것도 없어. <laughs> 와, 진짜 사는 계시다. 아버님 지금 이 콩 수확하시는 거예요, 지금?
예.
아, 그렇구나. 오. 아, 지금 이게 콩 지금 다 자란 겁니까? 다 자라고 지금 수확하는 거예요?
예, 빨가잖아요.
어.
이 말만, 말로만 듣던 강낭콩이네. 이게 지금 이 다 익은 거예요. 그러면 이제 빨간, 빨갛게 된 게.
자, 조금 더 놔둬야 되는데 요 색이 이렇게 나와요, 나오는 거예요.
네. 네. 아, 이렇게.
예.
보십시오.
빨간 것하고 가에 같이 들어있고.
예. 그렇죠. 저도 이, 익히 좀 많이 봤는데. 음.
올해 처음 강낭콩을 해봤는데 어, 내가 병원에 좀 한 십 일 있어가지고 관리를 못했어요.
음.
그러니까 최소한 강낭콩 이 정도가 돼야 되는데 굵기가 약을 해야 될 시기, 저, 거름을 해야 될 시기, 꽃이 필 때 영양제를 해줘야 하는데 못했고 아파가지고 물을 사람도 마찬가지인데 물을 충분히 줘야 되는데 얘들도 갈증 나갖고 안 커버리잖아요.
예. 음. 네. 바빠가지고. <laughs> 네. 음.
땅에 지팡이 짚고 서 있어 보잖아요. <laughs> 물이 충분하고 영양제를 꽃 필 때하고 한 몇 번을 해줘야 되는데 이제 병원에 딱 그걸 못했어요.
아, 지금 하시는 게 지금 콩 말고 또 뭐가 있었어요?
지금 옆에 토마토 옆, 저 옆동에는 토마토 했다가 지금 이제 쑥가 되려고 쑥가 단동을 해놓고 그 옆동에 토마토 해놨는데 이제 토마토 철수 중이죠.
네. 아, 토마토 지금 철수하면 좀 많이 있겠네요, 거기도. 토마토 좀 어느 정도는?
아니요, 싹 뽑았어요.
뽑았, 아예 없나요?
어제, 어제 뽑아가지고 말라, 말랐을 거예요, 이제 좀.
네. 아, 말랐어요? 그래도 좀 있긴 있을 거 아니에요?
이, 이것 있죠, 근데.
제가 그 새참을 만들어서 새참을 좀 이렇게 만들어드리는 코너가 있거든요.
예.
그래가지고 지금 새참을 지금 구하고 있어요. 뭘 재료를.
근데 무엇이요?
예. 씨엠비 광주방송 비의 품앗이라고.
품앗이 그래서 티비에서 본 것 같아요.
예. 그죠?
예.
봤죠?
예.
저도 봤죠? 그 뚱뚱한 사람하고, 뚱뚱이하고.
예. 그러고 보니까 세수대야가 많이 있어. <laughs>
<laughs> 아.
아니, 그 농촌에 관한 방송들을 좀 많이 했으면 쓰겠어요.
예.
좀 보고 배우기도 하고.
그죠? 예.
음.
저희만한 어떤 프로는 없습니다.
나이샷.
네. 강낭콩 말고 토마토를 한번 제가, 제가 좀 보실까요?
예. 그렇죠.
네. 토마토 그쪽 한번 가시죠, 그러면.
음, 보는데 오백 원인데.
<laughs> 아, 아, 이게 미니 토마토네요.
근데 다 말랐네. 얘가 토마토인데. 예, 대추 토마토요.
야, 그러면 이거,
지금 빨갛게.
와, 주렁주렁 열려있네.
먹는 데는 이상은 없어요. 그냥 드셔도 돼요. 약을 안 했으니까.
아, 그래요?
당도는 괜찮을 거예요. 다른 것보다.
음, 네, 맛있네요.
예.
음. <laughs> 예, 좀 약간 말라가는데.
정신이 없네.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이고, 잠깐 들어가도 되나요?
저, 저, 저거, 저, 저거, 저, 뭐, 저, 어디 뭐, 뭐, 봉사활동 하러 왔어요?
예. 아버님, 예. 예, 봉사활동. 하, 눈썰미가 아버님 있으시구만.
방송.
아, 범, 범상치 않으신 분이야. 딱 보고 지금 요놈들 뭐하는 사람들. 지금 뭐하는 사람들.
아, 납작이 나시면 뭐 막, 뭐 측량하고 혼자 알았는지 자네들이었구만.
네. 요거를 재료로 이제 세차를 만들어서 드리려고 어르신들.
이것으로 무엇으로 요, 저, 요리를 만들라?
그러니까 이제 뭐, 아니, 지금 일단 뭐 국수를 좀 만들까 하고요.
야채 좀 갖고 가려고? 아,
그리고 이거 치커리를 조금, 제가,
가져가시게?
갖고 온다고?
예?
예.
예, 그러세요. 아이고, 요리 요리 하시는다는데 그 이건 못 드리겠어.
하, 우리 어머니 쿨 하시네. 뭘 아시네. 예. 그리고 어머니가 저기 알아서 제가 뜯어갈 수는 없고.
아니, 저 봉다리다가 좀 싸서 줘.
어.
어.
아니, 고기 그렇게 많이 주시면, 그렇게 많이 주시, 안 주셔도 되는데?
아니 마을 주민들 먹으려면 많이 갖고 와야 돼.
아, 진짜, 많이, 요, 요리만 할게.
아니, 아니.
아이, 많이, 많이 잘 주지 말할게.
요리만 하니까 그거 말고, 아니, 아니, 아니.
예, 나봐.
야, 아버님, 어머님 인심은 그냥 이러신데 아버님은 하지 말아요.
아니,
하지 말아요. 그거 많이 주지 말아요. 그 조금만 요리한다는데.
어, 너, 너희들 다 갖고 와봤자, 너희들.
근데 제가 그 이게 피해 끼치면 안 돼요. 그냥 조금만 주시면 돼요. 그만, 그만.
여름 갖고 가.
아니요, 이것도 많아요.
응?
오이, 아이고, 예. 아버님 괜찮으시겠어요? 이렇게 고생해갖고 그러겠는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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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치커리야, 치커리가 근데 어디에 좋아요?
요것이,
네.
노화 방지.
아니, 저, 뭐여, 써, 써, 씁쓸해.
어.
상추하고 슬래.
<laughs> 우리 아버님은 동문서답 몸에 어디에 좋냐니까 써, 써.
어디?
오? 이게 또 뭐야, 이건 또? 이거
콩 심어요, 콩.
콩이네, 진짜?
예.
이거 검정콩?
예.
이거 검정콩으로 뭐,
예, 이것이 검정콩 중에서 준조리콩, 약콩이라고 하죠, 일명.
네.
일명 약콩이라고 해요, 이거.
약콩이요?
약콩.
예.
이 검정콩 큰 것은 대두는 상당히 아니 일찍 심어갖고 가을에 잘 이렇게 수확해요.
예.
근데 우리는 그걸 선택 않고 메주콩하고 준조리콩.
예. 음. 그러면 이 콩 갖고 뭐 해, 해 드세요, 많이?
이거는 용도가 다양해. 밥에도 담고, 뭐야, 된장도 할 수 있고, 콩물도 할 수 있고, 이거 다 해요. 이게 속에 지금 파래.
아, 팔았네.
음, 이게 약콩이에요.
음.
이게 그 요즘에 아줌마들 다이어트 할 때 이거를 식초에 담가가지고도 먹고 그러잖아요.
예.
이 콩을 담가서 먹는 거예요.
음. 아니, 그러면 우리 그, 저, 뭐, 새참용으로는 뭐, 뭐, 못 만들겠네, 지금은. 전혀. 요걸로는.
예?
새참 뭐 만들 건데.
없어요. 여기서는 새참거리가.
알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일하고 계시면 제가 이따가 또 새참을 기대하세요.
예.
뭔가 만들어 올 겁니다, 제가.
예, 예, 예.
예? 어디 가지 마시고.
예.
그래서 콩 심고 계시다가, 예, 제가 맛있는 거 해갖고 꼭 오겠습니다.
예. 예, 새참 가져오세요.
예, 아버님 기다리십시오.
예, 기다릴게요.
예, 예, 수고하십시오.
예.
여기, 여기, 아이고, 사장님, 여기, 뭐, 뭐, 여기, 어, 무슨 하우스입니까?
허브요.
아, 허브요?
예, 로즈마리.
아, 로즈마리.
예, 이 정도 올라와요.
아, 이십 일 되면.
예, 큰 것이 있을 거예요. 한번 봐보세요.
아버님, 허브는 저기 보통 그 향이 좋으라고 이렇게 놔두고 그러잖아요.
예, 방향제도 할 수도, 방향제도 되고, 그 실생활에서 많이 써서 먹어요.
그러니까. 음. 네. 음, 아, 먹어요?
지금, 예, 분말 가루를 해서 지금 해놓은 것도 있어요.
허브를? 분말 가루?
예, 연구를, 연구를 해놨는데 아직은 시판을 못 하겠어요.
그거를.
왜냐면은 음식이라 까다롭잖아요.
음. 아, 그렇죠.
소비자한테 농약, 무농약을 하려고, 지금 이제 무농약을 하려고 하는데 이 무농약이 안 돼.
음. 그러면 제가 이쪽 그 농작물로, 농산물로 지금 새참을 좀 만들려고.
예. 예, 예.
그래서 어르신들 좀 드리려고 그러는데 허브를 넣어서 먹을 수 있을까? 허브?
먹지요. 차로 먹잖아요. 지금 여기 허브 차를 먹잖아요.
뭐 차로 먹고 음식에 넣어도 될까요?
예. 차로 먹고 음식은 고기에, 고기에, 고기에다 넣으면 비린내가 덜 저기 되잖아요.
음식. 음.
생선 같은 거.
그러니까 꼭 그 고기 아니더라도 다른 음식에 넣어도 향기가 좋겠다.
그러죠.
우와.
이거 한번 손 한번 맡아보세요. 아니, 흔들어서 맡아보세요.
그러니까 흔들어야 되는 거야? 기가 막히네요.
예. 이 지금 이,
어, 흔들면 확 오네 이게.
예.
그냥 쓰나미로 오네, 쓰나미로. 에?
이게 이거 지금 약을 안 했기 때문에 이거 허브 차로 해서 끓여서 먹어도 돼요.
향기가. 음. 그대로 이걸 놓고 그대로 놓고요.
예, 예. 예, 무공해로 해가지고.
그럼 이거 그냥 이렇게 씹어서 먹어도 되나요?
아, 독하지요.
아, 그냥 먹으면 그,
독하지. 독하다니까요. 그렇게 먹으면.
별로 안 좋을 것 같은데?
한번 드셔보세요.
아, 이거 먹으면 안 되겠다.
아, 뭐 그렇게 먹어서는 안 된다니까요. 그러니까.
뭐지, 이게? 가지가 있네. 저는 여기가 저기 비닐하우스 몇 군데 갔더니 뭐 토마토하고 뭐 강낭콩 하시더라고요.
예.
여기 오니까 뭐 이렇게 크게 열려 있는가 봤더니, 야, 이게 지금 가지.
가지.
오, 여기 비닐하우스가 다 가지네, 그러면요. 보니까 이게 지금 가지 지금 다 익은 겁니까?
네, 다 익은 거죠.
난 저는 진짜 이곳에서 가지가 있다니 깜짝 놀랐습니다, 진짜. 와, 오, 음, 다 익었네요.
근데 이런 일반 가지보다는 그 생식으로는 좀 맛이 좀 안 좋을 거예요.
네. 아,
이건 전문 요리 가지예요. 요리 가지.
딱이네, 딱.
예.
딱이 저희 프로그램하고 딱이다.
예, 요리하는 가지.
네, 요리하는 가지.
예.
이걸로 어떤 요리를 많이 하는데요?
이게 보시면은 우리 일반 가지는 이 꼭지가
네. 음. 가시가 없어요.
까맣잖아요.
까, 아, 예.
까만색이에요. 근데 우리는 이건, 이건 이제 유럽에서 들여온 요리가지거든요.
예.
요리가지에서 이 꼭지가 파란색이에요.
음.
예.
아.
육질이 단단하고 그러니까 요리를 하는데 안성맞춤이죠.
네. 그러면 지금 이게 저 우리 이쪽에서는 또 유명한,
그렇죠. 우리 광산구의 송정리에 송정농협 그 특화작물이죠.
네. 아. 그래서 이렇게 비닐하우스도 크고 많구나.
예, 예.
예, 아, 어, 안녕하세요. 예.
반장님이 좀 가르쳐 주시죠. 좀. 요, 요, 요것이 그 수확 적기다 한 것을 가위 드셔야지.
응.
아, 예, 예, 가위, 가위 들고.
가위 들고.
지씨가 따.
이제, 이제, 아니, 요놈 들, 요놈 같이 밀고, 요건 이제 놓고, 요놈으로 우리는 딸게.
예. 네. 아, 예, 예, 그죠.
예, 이게.
아니, 근데 이제 그게 아니라, 네, 예, 예, 예. 그래갖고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제가?
자, 이제 요걸, 자.
네.
아, 아저씨가 따셔야 돼?
네.
예, 이제 가르쳐 줘. 우리 반장님은 주로 가르쳐 주고.
반장님, 가시죠.
가시죠. <laughs>
네, 반장님.
여, 우길 거나 한번 따세요.
어, 우일까요?
예, 그거는 조금 뻗시고 꼬부라졌으니까 조금 더 놔두면 상품, 상품 가치가 없어요.
네. 아.
이거 따세요.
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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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좋고. 와, 좋다, 좋다. 이게 정말 가지가지 합니다. 그죠?
가지, 가지.
예.
이건 좀, 이것도 따, 이거 따, 따시고요.
익었단 말이구나. 제가 뭐 만들었는데 뭘 만들까요? 가지로? 뭐 새참거리?
새참거리요?
예, 뭐 하나 좀 만들고 싶은데.
아, 가지, 가지 전.
가지전!
예.
음.
가지 전 드려요.
충분합니다, 충분합니다. 예. 아유, 고맙습니다. 아, 제가 정말 이 어렵게 구한, 저 정말 저에게는 귀하디 귀한 이 가지. 오늘 가지로, 아, 음식 만들 건데요. 하, 어떤 걸 만들지 궁금하시죠? 이 가지로 만드는 새참 요리는요, 바로 가지 찜 되겠습니다. 색다른 찜! 여러분 마음속을 찜! 예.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그러면 제가 가지 요리 만들어서 맛있게 드릴게요. 예?
나 며느리가 해줘서 나는 해먹도 안 한디.
어.
이제 우리 아들들이 해줄게 잘 먹겠네.
나, 그러니까 내가 맛있게 갖고 드릴게.
아만 이십 년 했어도 딱 씻혀서 건져불고 다시 물 부어서 했으면 좋겠네.
그죠?
그래야 건네에다 또 그러면 때리면 이제 속으로 들어가면 어찌지?
음, 그게 아무리 이십 년 했다 해도 이렇게 몰라.
그래가 몰라 또 바짝바짝 잘리고 뚝뚝 잘라본 거.
이렇게 잘라지. 이따 음식에, 그렇죠.
그러면 쓰겠네.
음식에 좋은 걸 만들 수, 넣을 수 있어요.
응, 그러면 쓰겠네.
이렇게 해야지.
건지고 여기 물을 내 버리고 또 다시 해야 해야지.
그러지, 그러지. 아이고, 세상에.
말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구만.
이렇게 옆에서, 옆에서 한번 봐주라 이거예요. <laughs>
<laughs> 꾸정물에다가 한 개 건지 딱 씻혀서 건져가지고 다시, 다시 물 받아서 해야지.
그게 맞지, 그게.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다. 음.
아이고야, 개운하다.
세팅을 해갖고.
보이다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laughs> 어머니, 어, 새참 만들라고 드릴게요.
예?
좀 이따 계세요. 오세요.
뭐라?
새참.
뭔 새참이라?
맛있는 새참을 만들어서 제가 드릴게요. 예. 오늘 농촌 일선도 그랬어.
이거 우리 여기 우리 농인당인데요.
일선. 예? 그러니까, 어, 그럼 어떻게 돼? 분회장님?
예.
우와!
예, 예, 뭐하러 오셨어?
<laughs> 오늘 어, 이쪽 어, 마을에 농촌 일, 일선도로, 예, 일선도로 있어요.
예. 품맛이라고 써줬구만.
품앗이 안 보셨나봐요?
음,
품앗이 얼마나 유명한 방송인데.
음, 그렇죠. 품맛이가 좋지요.
<laughs> 조금, 조금 있다가, 아, 이거 허브, 허브.
아, 근데 저것은 뭐예요, 저거? 예. 어디서 났어요? 아, 저기서?
안 훔쳤어요, 제가.
예, 알아요. 안 없은 게 알아요.
안 훔쳤어요. 거기서 사장님이, 아, 갖다 쓰시라고.
아, 저기 그, 그, 뭐시기.
아, 실은, 실은 지금 제가, 제가 새참 만들어야 돼. 새참 만들어갖고 우리 어르신들이나 일하시는, 여기서 만들 거예요.
음. 어디서 새참 만드세요? 농이당 여기서요.
부녀님 도와주실래요?
지금 어디가 있어요, 새참이?
부녀회장님 지금 만들어야 돼. 이제 저희가 다 여기 세팅할 거예요.
뭔
그래서 응, 이렇게 자, 잠깐 내가 파킹 이거 들고 계세요.
예.
오늘의 보조 셰프 분양 회장님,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고상예
고상래 보조 셰프와 함께 오늘 만들 새참 요리는 허브 치커리 국수가 되겠습니다. 국수에 보통 뭐가 들어가나요?
국수에
네.
열무김치 같은 거 들어가는데 그게 없어.
그 열무국수잖아. 근데 열무국수가 아니야, 오늘은.
오늘 그러면 오늘 치커리하고 여기 허브하고
오늘은 <laughs> 어머님도 오셨어. 네. <laughs> 저기 어머님 아까 저기서 동우팀에서 이렇게 요리 장소 제공해 주셨죠, 어머니?
몰라. 나 그냥 까지는 모르고 있어.
아까. 그러니까 지금 거기 마당에서 어머니 왜 오신 거예요?
응. 거기서 오지, 어디서.
음, 그럼 다시 글로 가세요.
가, 가, 여기도 뭐, 뭐 됐는가 더 맛있는 놈 먹으러 올라오고 그래.
예. 혹시, 혹시, 예.
여기는 허브하고 뭐시기 치커리 국수.
자, 그러면
원래는 열무인데
더 맛있는 놈 얻어 먹으려고.
기본적인 거 우리가 모르잖아. 그럼 여기 다 있어요. 이렇게 보면 어머니, 우리가 오늘 생각한 지금 새참 요리가 허브 향을 넣은 국수야. 근데 허브가 이게 너무 도가 돼요.
예. 예.
그래서 한 입 한 입 따줘야 돼요.
아, 이것을요.
예, 따세요.
이렇게.
그렇죠. 한 입 한 입 따서 여기다 딱 올리시면 돼요.
예.
이렇게 재료를 만드시면 돼요. 어, 예전에 그 저기 드셨던 그 설탕을 넣고 하는 그 국수로 만들까?
예, 그럴까요?
그 옛날 추억에.
나 그거 맛있대요.
응. 이제 어르신들 드시면, 응.
어르신들 요즘 들어서는 그렇게 하는데 없으면 또 설탕에다 먹는 건 좋지요.
응. 그렇죠.
예.
예, 그래서 그렇게 가는 걸로.
예, 그럽시다.
예. 이렇게, 그렇게 하시죠.
예.
예.
정확하게 반 자르고, 네, 가지 양념 들어가면 이제 맛이 끝내줍니다. 그래서 양파의 매운맛과 또 가지의 담백한 맛이 잘 조화겠습니다.
고기요. 고기 아니구만.
고기 아닙니다.
야채구만.
네, 야채입니다. 야채 이따 이제 이것을 담을 겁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아,
크, 이쁘네, 이뻐.
잘, 잘하네.
요거 이제 데쳐갖고 얘도 위에다 또 치즈를 올릴 거예요, 치즈.
음. 아,
그러면 기가 막혀요, 이제 우리.
아.
응? 이런 맛을 어디서 봤을까, 도대체. 예?
무대이나, 무대이 만날랑갑네.
이게 맛이 기가 막혀버려, 언니.
나, 내 평생 마, 이러고 맛있는 것도 안 먹어봤, 먹어본 것 같네, 또.
이렇게 맛있는 가지요리 봤습니까? 아직 먹어보지 않았지만, 에?
예, 맛있게 하구만.
예. 음.
가만, 가만 있어, 가만 있어. 자, 이건 한번 보세요. 아. 아, 아니, 손대지 마. 손대지 말고. 아. 아. 아, <laughs> 잠깐, 알았어.
어지러 죽겠네. 나 어지러도 아이고 매 어지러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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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이 나 어지러 어지러.
아. 잘 익었어요?
예, 잘 익었어.
어, 쫄깃쫄깃.
예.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쫄깃쫄깃하구만.
자, 그러면 국수를 이제 본격적으로 비벼보시게요. 아, 넣고. 어, 셰프님, 네, 잡으시고 썰어버려. 막 그 인간을 생각하면서 나한테 스트레스 주, 주신 그 인간을 생각하면서 내가 참말로, 예?
참말로 배가 나 죽겠네.
이거 죽겠네. 아침밥 좀 차려주라고. 어? 아, 진짜 스트레스 받고.
그러니까요.
어.
스트레스가 확 풀리네요.
또, 자, 이제 넣으세요. 넣으시고 열무를 해야 되지 않나? 열무 빨리 해야 돼. 지금 힘들어도. 어우, 좋다. 양념 제대로 것 같은데, 이거? 음.
어떻게 잘 익었는지. 하나, 둘, 셋. 짜자자자자. 우와.
그, 그 두 분 계실게요.
됐어. 요거는 이제.
그리고 누가 승리를 했을지 지금부터.